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앞으로 아파트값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파트값 전망은 제가 초보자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요. 지금 저의 전망과 일 년, 십 년 후에 다시 보면 지금과 그때의 차이를 느끼고 싶어서 올려봅니다. 이게 제가 투자를 시작한 지 주식 투자가 십오 년 됐고요. 아파트 부동산 투자 공부를 한 지는 오 개월 됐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부동산은 뭐 똥인지 된장인지 아직 잘 모르지 않습니까? 오, 이제 오 개월 했는데 뭘 알겠습니까? 주식 투자 십오 년 했는데 아직도 저 주식 투자가 뭐다 이렇게 제대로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뭐 확신을 못 가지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증권방송에서 전문가들이 나와서 어, 삼성전자 좋다 뭐 그래서 추천한 거를 내가 아무 의견도 없이 그냥 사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사가지고 수익이 났든지 손해가 났든지 저의 실력은 그대로입니다. 안 늘어요. 근데 제가 공부해서 제가 선택해서 제가 주식을 샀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나면 아, 내가 그때 왜 이걸 샀지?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하니까 수익이 나더라. 어? 이게 하락해서 손실이 났어요. 그러면 내가 왜 이때 샀지? 아, 이렇게 하니까 손실이 나오는구나. 다음에는 요거를 바꿔가지고 옛날에 어떤 주식은 샀는데 상승이 났는데 그거는 어떤 식으로 해서 상승했다. 이런 게 자꾸 이 고치면서 이 제 실력은 이렇게 우상향을 합니다. 근데 누구 말 듣고 이 사고팔고 하잖아요. 십 년을 하건 이십 년을 하건 실력이 안 늡니다. 그대로예요. 그리고 이 전문가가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사람한테 샀다가 수익 나고 이 사람한테 샀다가 손실 나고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나중에는 이게 투자를 했는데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야 복리의 마법으로 이 내 재산이 눈덩이를 굴리면서 이렇게 커집니다.
계속 커지죠. 근데 이게 수익이 어떤 때는 수익이 많이 났다, 어떤 때는 손해 났다, 수익 났다, 손해 났다 이러잖아요. 자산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복리의 마법이 한 번만 손해 나도 깨져버립니다. 이거는 투자도 아니고 뭐 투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오도 방정 떠는 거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나이가 먹, 먹고 실력이 올라갈수록 이게 수익률도 자꾸 올라가고 이렇게 재산이 늘어나야 되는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러다가 한번 잘못 엇박자 나면 깡통 차고 주식시장을 떠나게 됩니다. 부동산 투자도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나 저는 원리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부동산 공부 오 개월밖에 안 됐지만은 이게 지금 제가 검단신도시 아파트값 전망을 지금 한다고 쳐요. 이게 맞겠습니까? 안 맞겠죠? 그래도 제 주관을 가지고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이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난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요거는 틀렸고 요거는 맞았구나. 이거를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고쳐나가다 보면은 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전망을 자꾸 했는데 전망은 솔직히 뭐 부동산학과 박사님이나 부동산학과 교수님이나 이 평생 몇십 년, 삼사십 년 한 전문가나 이 전망을 했는데 이 전망이 백 퍼센트 맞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미래는 알 수 없기 때문이죠. 근데 그러면 왜 이 초보자 얘기 안 듣고 부동산학과 교수님, 부동산 박사, 부동산 전문가한테 들을까요? 이 전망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뭐 상황이 이래서 이렇게 될 것이다. 이 전망을 들으면서 예측을 하는데 참고를 하는 거지, 이게 맞다 생각하고 이 사람은 틀렸으니까 막 어떤 사람은 주식 시장 앞으로 올라갈 거다 그랬는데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저 방송에 나와서 얘기하면 막 댓글로 너 아직도 전문가 생활 했냐 막, 막 악플을 막 답니다. 근데 이건 아닙니다. 이 부자들 보면은 이 부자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 땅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땅을 살라 그래요. 살라 그랬는데 살지 안 살지는 벌써 결정해 놨습니다. 이미 결정을 했어요. 결정을 했는데도 부동산에 가서 이 부동산, 저 부동산, 부동산 전문가 이렇게 자꾸 물어봅니다. 물어보면 이 사람은 이 땅이 어때서 어떻고 뭐 이 부동산 그 중개인은 또 이, 이 땅이 장점이 어떻고 단점이 어떻고 얘기해 줍니다. 이 사람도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이제 이거 이미 결정을 해놨지만 결정을 바꿀 수도 있고요. 참고로 삼는 거지. 자기는 이미 결정을 했어도 자꾸 이 사람 이 사람 의견을 들어보면 내가 생각지 못했던 의견이 나올 수도 있고요. 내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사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사기로 결정을 했다면은 했는데 이 사람 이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 사고 옆에 땅 더 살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걸 사기로 결정했지만 아, 이 반만 살 수도 있는 거고요. 축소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거죠. 일단은 이 부자들을 보면은 자기가 결정을 했어도 자꾸 의견을 물어봅니다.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돌다리도 두드려보는 심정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결정이 맞나 틀리나도 보고 또 다른 의견, 다른 새로운 소식을 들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합니다. 그렇지만은 결정은 자기 주관으로 하지 이 사람이 사라고 해서 사고 팔라고 해서 팔, 팔고 사지 말라고 해서 안 사고 이러진 않습니다. 자기 결정을, 결정을 이미 해놓은데요. 자꾸 의견을 들으면서 자기가 못 본 게 있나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검단신도시 아파트값 전망, 이거를 네이버나 유튜브나 이런 데 쳐보면은 요즘에는 다 백 퍼센트 왜 사지 마라 이거예요. 예? 아파트값 이 검단신도시 개박살 난다. 뭐, 뭐, 뭐 폭락이다. 팔사형이 뭐 지금 삼억에 매매되고 있다. 뭐 사억에 매매되고 있다. 뭐 이억 내지 삼억 폭락하고 인저 시, 폭락 시작이다. 백 퍼센트 다 막 저 검단신도시 사면은 막 완전 쫄딱 망한다. 이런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어, 제 생각은 아닌데 꼭 이 사람들 말 들을 필요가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 지금 생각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렇다고 검단신도시 뭐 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산 것도 아니고 팔 것도 아니고 뭐 앞으로 더 떨어지면 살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전망해요. 그거를 참고로 할 뿐이지 내가 검단 신도시에 청약을 하기로 결정을 했으면 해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검단신도시 그 항공 사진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입니다. 녹지가 많고 쾌적하고 전철역도 이렇게 들어오고 전철역이 이렇게 일 호선이 들어오고 그래서 백일 역, 백이 역, 백삼 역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이, 이 사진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여기 이제 한강 지나가고 아라뱃길 지나가고 이쪽에는 저 서해바다고요. 그럼 현재 상승한다는 사람 하나도 못 봤어요. 지금 저 아파트값 전망 이런 거 쳐보니까. 그럼 다 폭락론자인데 이 사람들이 그럼 무조건 틀렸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은 저금리 저성장 시대입니다. 세계, 세계적으로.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 그 전쟁이 일어났죠. 그리고 돈을 막 헬기로 막 뿌렸습니다. 헬리콥터 머니라 그래서 막 이 코로나로 지금 세계 경제가 막 저기 침체가 되니까 그걸 막으려고 막 헬리콥터로 돈을 뿌렸다 그러죠. 그래서 유동성을 막 공급해 가지고 이자도 은행 이자도 막 제로 금리로 내렸어요. 그러니까 돈 빌리기 엄청 쉬워졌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 건데 주식시장도 급등을 했죠. 그러다 지금 폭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분양가가 지금 검단 신도시가 팔사형 기준으로 대충 사억 오천 정도 되지 않습니까? 사억 오천에서 뭐 사억 칠천 정도 됩니다. 분양가 상한제라 이게 전국에서 아마 거의 제일 싼 편에 속할 겁니다. 송도 신도시 같은 데도 막, 뭐, 저 팔억 구억 막 하지 않습니까? 분양가가. 근데 지금 이 폭락하고 뭐 전세가가 폭락하고 막 이런 얘기 나오는 게, 전세가는 책을 공부 조금 해본 사람들은 다 압니다. 이 대규모 입주가 될, 될 때는 전세 그 내놓는 매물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일, 이 년 하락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일, 이 년 지나면 정상으로 돌아온답니다. 당장 지금 갭 투자해가지고 전세를 줘야 되는데 그 전세금으로 입주금을 내야 되는데, 그렇게 그 선택을 한 사람들은 전세를 다 내놔야 되는데 전세 물량이 막 쏟아져 나오고 전세 들어올 사람은 적으니까 전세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건 당연합니다. 그거는 책 열 권, 백 권 읽으면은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전문가들. 그래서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전세가 지금 입주 물량 내년까지 입주 물량이 많아요. 근데 내년 지나고 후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없어집니다. 거의 확 줄어듭니다. 그러면 이제 정상화 되는 거죠. 전세 가격도. 근데 이거 뭐 전세가격 지금 폭락한다, 집값 폭락한다 막 그러는데 이거 아닙니다. 이거 근데 그 문제가 되는 건 뭐냐, 분양해서 저 청약해가지고 당첨되는 사람들은 사억 오천에 들어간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든 말든 여기서 그냥 이 환경 좋은 도시에서 그냥 재밌게 행복하게 살면 됩니다. 그럼 나중에 결국에는 집값은 올라갑니다. 이거는 뭐 삼십 퍼센트 맞는지 오십 퍼센트 맞는지 칠십 퍼센트 맞는지 이게 아니라 백 퍼센트 맞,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분양가 상한제로 싸게 샀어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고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어요. 이 저 서울, 서울에서 좀 가깝긴 한데 교통도 불편하고 고속도로도 불편하고 전철도 불편하고 다 불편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된 게 없어요. 요 상태에서 분양가가 사억 오천입니다. 그러면 이건 싼 겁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서 아직도 싼 건데, 이 폭락한다 막, 막 걱정되는 그런 거는 그것도 맞는 얘기가 뭐냐면 사억 오천인데 푸르지오 더 베뉴 호우금 여기서 막 팔억 구억에 산 사람들은 자기 돈으로 산 사람들은 괜찮아요. 근데 막 영끌해서 산 사람들은 이제 폭락하니까 이걸 버틸 수 있겠냐 이런 걱정을 하는 거죠. 이, 이런 투자 방법은 잘못됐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물론 능력 있으면 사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인져서 요거 청약할 돈만 능력이 돼서 이제 그 아파트 관심이 없다가 이제 처음으로 올해 청약을 해본 건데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투자 방법을 좀 바꿨으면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싸게 사는 습관을 들여야지 앞으로 그 점점 더 그 투자 감각이 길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이것도 못 버티면은 문제가 되지만 버티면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저는 이런 투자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이만큼 하고요. 그러면 사억 오천에 분양을 받았어요. 분양을 받았는데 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에서도 싼 겁니다. 싼 건데 옆에 분양단지가 뭐 팔억까지 갔다고 쳐요. 그런데 사억 오천까지 떨어졌다고 쳐요. 그래도 아무 상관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인천 일 호선이 전철이 들어옵니다. 그럼 보통 전철이 없, 없는 그, 그 교통 불편한 지역에 전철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고, 보통 두 배 정도 집값이 상승합니다. 보통 여태까지 역사상 그래요. 두 배 정도 상승을 합니다.
근데 지금 공정이 저번 달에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공정이 완료됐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한 사십 퍼센트 완공됐다고 쳐요. 그러면 처음에 공사를 착공할 때 집값이 조금 오르고, 그 다음에 저 막 공사가 막 오십 퍼센트 됐을 때 조금 오르고, 완전 완공돼서 전철이 막 왔다 갔다 해, 하고 개통이 되면은 그때 또 집값이 오릅니다. 그리고 전철이 들어서면서 이제 주변 상가, 뭐 여기 넥스트 콤플렉스 롯데몰이 들어오고, 여기에는 저기 커넬 콤플렉스라고 그 엘에이치에서 하는 그 커다란 상업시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휴먼 에너지 타운 인천 도시공사가 하는 그 에너지 그 설비 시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대기업만 벌써 세 군데가 들어옵니다. 롯데몰, 여기 엘에이치, 인천도시공사. 대기업이 세 군데나 벌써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천 이 호선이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고양선으로 해서 지티엑스-A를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또 서울 구 호선, 서울 오 호선이 들어옵니다. 또 지티엑스-D가 윤석열 대통령 공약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티엑스-D가 강남으로 삼십 분 안에 간, 간답니다. 이, 이 호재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사억 오천입니다. 근데 이거 싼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집값이 폭락이든 말든 사억 오천에 싸게 들어와서 사억 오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까? 일시적으로 뭐 급매물 한두 채 내려가서 팔렸다 하더라도 그냥 요 좋은 환경에서 이 부동산을, 아파트를 그 사는 그 이유가 내가 이 직주, 직장이 가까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 부모들이 자녀들의 행복을 위해서 자녀들이 좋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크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여기 보면 아파트가 있으면 길도 안 건너고 여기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있고 뭐 어린이공원까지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통사고도 안 나고 안전하게 학교 등하교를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이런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조건이 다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역도 바로 옆에 있고 행정구역도 바로 옆에 있고 굉장히 살기 좋습니다. 녹지도 굉장히 많고, 여기 보면 녹지가 아파트는 얼마 안 돼요. 다 녹지예요, 녹지.
아파트 단지에도 뭐 저 건폐율이 십삼 퍼센트, 많은, 많아봐야 뭐 십, 십몇 프로입니다. 이십 퍼센트 밑이에요. 그러면 땅이 이만큼 있으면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서는데 나머지는 다 녹지, 공원, 어린이 놀이터 막 이렇습니다. 서울보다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 서울에 뭐 한 오분의 일, 뭐 사분의 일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뭐냐? 내년에 아파트 폭락한다는 소리 많습니다. 폭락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분양가 밑으로는 안 가리라 생각합니다. 저의 판단으로는. 그리고 이제 전철 들어오고 뭐가 들어오고 또 여기 검단 구, 구청이 들어온다지 않습니까? 이게 좋은 호재가 계속 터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결론은 이 지금 우미린 클래스 원 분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분양이 계속 나오는데 이 이미 막 분양가에 막 두 배로 오른 이런 아파트 사지 마시고 청약을 해라 이겁니다. 청약을 해서 당첨돼서 들어오라 이겁니다. 이거는 아파트 가격 꼭지에서 하든